오늘 성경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제 어, 이 떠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십육 장은 음, 바로 예수님의 고별 설교예요. 고별 설교. 그래서 마지막 설교 하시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십칠 장에 넘어가게 되면 이 설교를 마치고 그리고 마지막 이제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근데 이 십육 장과 십칠 장은 다른 성경에는 없어요. 근데 이, 이것이 요한복음에 왜 기록이 되느냐 하면, 요한 사도는 그 당시에 가장 젊었고 또 예수님과 함께 늘 동행을 하신, 그래서 예수님이 항상 품에 안고 다니신다, 그렇게 어, 어, 기록이 될 정도로 예수님이 가시는 자리에는 예수님 앞에 가장 가까이 있는, 그 가까이 데리고 다닌 바로 제자가 어, 요한 사도예요. 그래서 그때는 요한 사도가 나이도 어리고 총명했고, 그리고 그때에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다 기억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말씀이 바로 요한복음에 기록되는 것은 예수님이 예수님 가까이서 예수님의 말씀을 가장 나이가 어리고 그리고 아주 총명했기 때문에 그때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게 됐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십육 장, 십칠 장은 예수님의 마지막 설교요, 그리고 마지막 기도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에 주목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제는 뭐냐면, 내가 가게 되면 너희가 불안해서 살 수가 없지 않냐. 그렇잖아요. 우리가 어, 육신적으로도 어, 이제 엄마가 또는 아버지가 죽을 날이 가까이 오면서, 그러면서 이제 어, 예, 어, 자식들을 모아놓고 유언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식들에게도 유언하는 것이 그 부모로서 어, 가장 자식에게 들려줄 가장 중요한 말을 유언으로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바로 오늘 성경에 있는 어, 내용은 유언적 기도요. 그 다음에 또 십칠 장, 어, 참, 유언적 설교요. 십칠 장은 유언적 기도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면 주님이 이제 곧 어, 이제 너희와 헤어질 터인데, 근데 내가 그 너희와 헤어지겠다는 얘기를 하는 것은 바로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할 때 그때에 내가 너희에게 말한 것 이것을 생각나게 함이라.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하는 것은 바로 내가 너희와 함께 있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해도 어, 너희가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러나 이제는 내가 음, 내 이름을 줬기 때문에. 그러니까 죽음 직전에 내가 이 말을 안 하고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말을 하는데 어, 너희가 이것을 어, 주의 깊게 받아들, 바, 바, 주의 깊게 들어라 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말을 하지 않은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습니다. 오 절에 보세요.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그래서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과 헤어진다 헤어진다 하니까 예수님이 이제 음, 그 말씀을 하시니까 제자들은 그냥 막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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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어디로 가십니까? 어떻게 가십니까? 왜 죽습니까? 이렇게 묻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아주 심각하게 말씀하시니까 그냥 조용한 거죠. 우리는 이 땅 위에서 살아가면서 예수님도 그렇고 우리 모든 인간은, 부모도 그렇고 모든 인간은 반드시 헤어진다. 그게 헤어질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를 위해서 우리는 어떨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있을 때 <laughs> 잘해야 돼요. 할렐루야. 있을 때 잘해야 돼요. 우리가 우리 교회도 우리 성도들이 바로 이 교회에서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 할 때, 있을 때 여러분들이 잘해야 되고, 더욱 중요한 것은 바로 어 정말 어, 아껴주고 그렇게 하지를 못했을까, 막 그런 후회가 항상 오죠. 근데 그런 후회라고, 사람은 인생 살아가면서 후회라고 하는 거는 음, 하면 안 되는 거죠. 왜? 후회한다고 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후회한다고 뭐 어, 이루어지는 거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인생은 후회하지 않는 인생을 살라고 애를 써야 되는 거예요. 후회하지 않, 음, 후회하지 않고 살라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봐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은 이 우리가 이 살아갈 때, 그리고 우리가 떠날 때, 우리가 또, 어, 좀, 하나님 나라 가서도 또 우리가 전혀 경험해보지 못한 미래의 세계도 성경 속에 다 있으니까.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항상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뭐냐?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를 않고 나중에 가서는 후회를 많이 하죠. 근데 후회한다고 되는 거 하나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이 땅 위에 살아있을 때, 있을 때 우리는 잘해야 된다. 할렐루야. 있을 때 잘해야 된다. 있을 때 잘못하면 나중에 이제 우리가 영원히, 영원히 후회할 일들도 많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항상 어떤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자기가 항상 자기는 어, 자기의 그 일기, 일기장을 어, 쓰고 그 다음에 다이어리를 맨날 쓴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왜 쓰냐면 매일 다이어리를 시간 단위로 쓰고 그 다음에 일기장을 매일 쓰는 이유는 바로 내가 이 세상에 있을 때 정말로 내가 남은 시간이 이 오늘이 마지막이다 생각을 하고 다이어리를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작성을 하고, 그 다음에 저녁에 잘 때에는 바로 일기장을 써서 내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살았나 그렇게 어, 기록을 한다 그래요. 유명하신 목사님들이. 나도 좀 그렇게 하려고 매해마다 다이어리를 사요. 근데 보면은 다이어리를 매일같이 기록하는 이게 보통 힘드는 게 아니에요. 진짜 힘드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어, 뭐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까지는 잘 기록을 하는데, 근데 그 다음에는 그냥 기록이 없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뭐 하나님이 뭐 꿈에 역사하시고 그랬을 때, 아, 이건 잊어버리면 안 되겠다. 그럴 땐 또 다이어리에다가 그냥 띄엄띄엄 그냥 막 몇 장씩 써놓고 그런, 그런 있어요. 그러니까 이래 놓으니까 이 다이어리를 버려야 되냐 아니면 또 놔둬야 되냐 <laughs> 이렇게 생각할 때도 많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은 그래요. 꾸준히 한다는 거 이게 참 인간은 어렵더라고요. 꾸준히 하려고 마음을 먹으면 그날 따라서 뭐 얼마나 눈코 뜰 새 없이 그냥 막 정신없이 살고 잊어버리고 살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나만 그런 줄 알았더니 목사님들이 다 그렇다 그러는 거예요. 이게 꾸준히 한다는 게 참 어렵다. 인간은 그렇지만 우리가 꼭 꾸준히 하지 않더라도 우리는 오늘 성경에 있는 말씀을 보면 우리는 언젠가는 떠나. 그냥 같이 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같이 가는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언젠가는 먼저 가는 사람이 있고 먼저 가는 사람이 행복하죠. 뭐 우리가 인간적으로 보면 행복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런데 어, 인간적으로 보면 먼저 가는 사람이 불쌍하다 그러는데 그렇지 않아요. 먼저 가는 사람은 예수 안에서는 먼저 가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 나중 가는 사람은 뭐예요? 그 고난과 슬픔과 후회와 막 그만 그를 다 그냥 이 세상에서 사는 날 동안에 혼자 견뎌내야 되는 거죠. 그럴 때마다 제일 후회되는 게 뭐냐? 아, 내가 그 사람하고 있을 때 한 번이라도 더 응? 음, 손잡아보고 격려해주고 사랑한다는 말해주고 이것이 참 중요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오늘 성경에도 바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가 이 세상에 얼마를 더 살지 모르지만 있을 때 너희가 잘해야 된다. 할렐루야. 그냥 할 수만 있으면 열심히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열심을 잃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천국에 가서야 영원히 함께 하는데 이 땅 위에서 참으로 우리가 후회할 일이 없도록 우리 날마다 함께하는 귀한 사람들과 날마다 함께하는 그 열심으로 살아서 서로 사랑하고 서로 아끼고 서로 돌보고 아버지 하나님 서로 격려해서 하나님 후회 없는 그러한 우리 가족관계, 성도관계, 모든 관계를 이루어 살다가 하나님 나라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